깽아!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게임 친구 갱다입니다. 드디어 투력 17,000도 넘겼겠다. 3-33 스테이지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도전해보니 무력화 패턴이 있어서 그게 좀 고비일 것 같아요. 그 전에 3-31 플레이 영상 먼저 가볍게 보여드릴게요. 3-31도 무력화 패턴을 실패해서 못 깼기에 용병과 배틀모드 자동 사용을 끄고 갈게요. 지금 무력화 패턴 시작했죠? 바로 용병 소환 누르고 배틀모드 시작하면 시간초 안에 게이지가 다 차더라고요. 방금 기가로 잡다가 살짝 위험했다. 자, 앞에서 학습한 게 있으니 3-33에서도 끄고 가겠습니다. 이 미션 맵에 남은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여유가 있으니 쿨 타임 좀 기다렸다가 들어갈게요.
날 막으러 온 겁니까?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.
지금! 용병이랑 배틀모드 on! 너무 아슬아슬한데? 제발! 한 틱 차이인데? 와! 0초 남기고 성공했습니다. 와, 진짜 아슬아슬했다. 무력화 끝났으니 남은 건 잡기만 하면 돼서 좀 쉽습니다. 패턴이 상당히 단조로운 편이라 장판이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스페로 장판 좀 씹어주면서 하면 수월하더라고요. 중간중간 콤보도 넣어주고 장판도 피해주고. 아니, 이 얼음 장판을 왜 이렇게 잘 걸리는 거야? 와, 벌써 위기야? 포션 광클! <gasps> 피가 없는 82, 82, 와, 와, <gasps> 와, 겨우 살았다. 좀 회피하면서 피 좀 채우고 진짜 장판들 꼭 피하면서 딜해야 합니다. 시간은 많아요. 아니, 발가락이 스쳤나? <laughs> 에? 무력화가 또 나온다고? 피가 1000 정도 남았는데 잡아서 끝내자! 달려라 갱단!
와, 진짜 아슬아슬하게 컷! 좀만 늦었어도 무력화 실패로 터졌을 텐데 잡았으니 한잔해.
솔직히 당신
포스 유물이 아주 불안정한 상태야. 이대로라면 이 구역 전체가
포스 유물 안정화 중이며 이게 이제 신규 포스 유물입니다. 3-33 클리어 시 하나 열린다고 했는데 되게 있어 보이게 해주네요. 블로크, 너 이제 갱생할 거지? 딱 봐도 어제의 적은 오늘의 친구 할 것 같은 느낌.
도시와 빈민가가 통합을 이루겠군.
갑자기 빈민가랑 도시랑 합병 계획?
장벽을 허물고 서로 함께 지내다 보면 부르슈랑 블로크가 서로 만나.
꿈같은 나는 당신들한테 목
이렇게 3-33 퀘스트는 클리어!
했습니다. 비명이 나부끼던 골짜기, 잊혀졌던 사막에 나타날 것이다. 오래된 사원에서 잠들었던 빛이 깨어나고 눈물조차 메마른 땅에서 모든 것을 잃고 비명이 나부낄 것이다. 곤고한 자여, 그때서야 귀를 열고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.
예언이라는 건 정말 아리송한 걸. 비명과 사막이
예언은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리리스 언니가 해석해줬습니다. 뭐 저게 맞겠죠?
카이론이 말하는
용병 비서관이
Expert quest 도전! 나랑 싸우는 건데 내 피는 3000이고 너 피는 17,000인 거 맞아? 와, 이거 용병이랑 배틀모드 없으면 아예 도전조차 못할 정도로 빡세네요. 타이밍도 좀 어려워서 스페로 딜을 씹질 못하네요. 2000 정도 남았었는데 아깝다. 다시 도전! 와! 콤보 44 달성! 이건 좀 가능할 것 같은데?
HP가 부족합니다.
HP가 부족합니다. HP가 부족합니다. HP가 부족합니다.
300 남기고 못 깼어요. 진짜 너무 아까운데? 콤보 한 번만 더 성공했으면 깼겠다. 계속 도전해봤는데 이 이상 잘 나오진 않아서 이건 다음에 재도전해보고 떠나자! 다음 맵으로!
이 다리를 넘어가면 포 같은 데 건조하고 뜨거운 기후 때문에 오랫동안 용병 조사대가 주둔하고는 있지만.
역시 메인캐는 서브캐랑 같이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진도가 딱 맞는 게 아까 손실본 느낌이네요. 와, 그리고 메인캐 깨니 경험치를 엄청 주네요. 이랬었지. 이게 맞지. 뭔가 여러 사건이 또 있는 것 같은 이번 포가튼. 4-9에서 또 꺾일 예정이지만 그 전까지 메인캐 좀 즐겨보겠습니다. 얼른 더 성장해서 다음에는 4-9 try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